안녕하세요. 기록하는 여자 최영숙입니다. 오늘은 45개 소금창고 중 36호 거인 소금창고를 소개 기록하겠습니다. 2001년 개봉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메멘토라는 영화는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이 독특했습니다. 전직 보험 수사관이었던 레너드는 선행성 기억상실증에 걸려 10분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아내를 죽인 범인이 존 G라고 기억할 뿐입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 새겨진 문신과 사진, 메모에 의지합니다. 역순의 시간에 따라 자신이 믿고 있는 범인을 찾아 나섭니다. 36호 거인 소금창고의 시간들을 메멘토 영화처럼 역순으로 올라가 봅니다. 2022년 3월 거인 소금창고가 있던 길 위에 섰습니다. 멀리 시흥갯골생태공원의 흔들전망대가 보입니다. 2016년 3월 나무들이 우거져 옛 모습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2010년 1월 눈 내린 벌판을 지키고 있습니다. 2009년 6월 햇살을 받은 족제비 쌀이나무가 싱그럽습니다. 2008년 11월 기둥만 남은 거인 소금창고가 묵묵히 석양을 받고 있습니다. 거인이 무뚝뚝하게 서 있는 듯합니다. 선뜻하고 강렬했습니다. 2008년 2월 날이 푸릅니다. 2007년 8월 시흥갯골축제를 알리는 애드벌룬이 시흥갯골생태공원에 떠 있습니다. 2007년 6월 4일 소금창고가 파괴되고 제2회 시흥갯골축제 개막식에서는 소금창고 복원위원회에서 소금창고 복원을 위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일주일 후 소금창고로 왔습니다. 소금창고들이 파괴되고 그나마 남아있는 기둥에 기댄 채 사진을 담는 모습에 마음이 씁쓸해졌습니다. 2007년 1월 거인 소금창고 앞에서 염부들의 쉼터였던 뜸막과 버려진 타이어를 무심히 바라봅니다. 2006년 5월 비가 내립니다. 비를 맞으며 바라보는 풍경은 사람을 처연하게 만듭니다. 2006년 3월 처음으로 거인 소금창고가 불에 타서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2006년 2월 거인 소금창고의 아름다웠던 마지막 풍경입니다. 2006년 1월 갈대밭 사이로 거인 소금창고가 눈길을 끕니다. 2005년 10월 시흥갯골 생태공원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코스모스 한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2005년 8월 여름 이 갈대밭에 들어서면 무더위가 숨을 멈추게 합니다. 2005년 6월 길은 근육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005년 3월 거인 소금창고의 지붕과 기둥에서 못들이 스멀스멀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005년 1월 눈이 내렸습니다. 저 눈길에 마음을 풀어놓으면 세상 모든 근심이 흩어져 버릴 것 같습니다. 2004년 11월 짙어가는 가을 거인 소금창고를 만났습니다. 포동 벌판의 팔색조 매력은 언제 바라봐도 늘 새롭게 빛을 발했습니다. 2004년 10월 모두에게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2004년 9월 저녁놀이 지고 있습니다. 2004년 8월 딸과 딸의 친구를 데리고 이곳에 왔습니다. 비석치기를 하고 놀았습니다. 세월은 이 아이들을 새댁과 두 아이의 엄마로 만들었습니다. 2004년 8월 솔장다리꽃에 가려진 거인 소금창고를 만납니다. 처음 만난 풍경입니다. 2004년 8월부터 2022년 3월까지 거인 소금창고를 역순으로 기록했습니다. 메멘토 영화에서 레너드는 자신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아내를 죽인 사실을 인정 못해 왜곡된 기억을 자신에게 강요하는 모습이 비단 레너드뿐일까 생각했습니다. 영화에서 기억은 기록이 아니라 해석이라고 말합니다. 소금 창고들을 기억하고 기록합니다. 소금 창고들을 소환하면서 잘못 알고 기록했던 부분들을 수정합니다. 기억은 우리를 일깨울 뿐이다. 메멘토의 마지막 대사입니다. 기록은 중요합니다. 적어도 사진을 담던 시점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자신이 바라보고 싶은 것을 담아낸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기록들이 모였을 때 사실에 더욱 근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사진들이 정확한 위치에 들어갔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은 37호 구름을 몰고 오다 소금 창고를 소개 기록하겠습니다.